안녕하세요. Doodle입니다. 지금 우리는 에이아이, 빅데이터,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말이 더 이상 낯설지 않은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. 기술은 인간을 점점 더 정교하게 흉내내고 예측과 계산은 사람보다 빠르며 정확해졌죠. 그런 시대 속에서 우리는 자주 이런 질문과 마주하게 됩니다. 이젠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게 과연 뭘까? 일. 기술이 빠르게 진화할수록 우리는 더 자주 혼란스러워집니다. 기계가 글을 쓰고 음악을 만들고 그림을 그리는 시대입니다. 에이아이는 더 똑똑해지고 우리는 점점 더 흔들립니다. 그 안에서 가장 먼저 사라지는 건 무엇을 해야 할지보다 나는 누구인가라는 감각이에요. 그게 무너지면 내 욕구도 감정도 선택도 다 남의 기준에 기대게 되죠. 이. 욕구는 파편이 되고 방향은 흐려집니다. 욕구는 누구에게나 있어요. 하지만 그걸 희망으로 바꾸는 건 상상력의 몫입니다. 나는 이걸 원해서 멈추는 게 아니라 그 욕구가 나를 어디로 이끌까를 그려보는 힘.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은 말합니다. 삶의 의미를 상상할 수 있을 때 인간은 가장 강하다. 상상은 허무맹랑한 게 아니에요. 상상은 욕구를 방향으로 바꾸는 첫걸음입니다. 삼. 나다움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인간적인 저항입니다. 우리가 에이아이보다 잘할 수 있는 건 단순한 계산이 아니라 해석하고 감정을 나누고 관계를 맺는 능력이에요. 그리고 그 중심엔 나다움이라는 감각이 있어요. 심리학에서는 이걸 자기 일치성이라고 부르죠. 내 생각과 감정, 행동이 일치할 때 사람은 가장 안정되고 강해진다고요. 결국 내가 누구인지 모르면 어떤 것도 제대로 선택할 수 없게 됩니다. 사. 가장 인간적인 힘, 상상력. 우리는 때때로 에이아이보다 느리고 실수도 많고 혼란스럽기도 하죠. 하지만 그 안에만 있는 단 하나의 능력이 있어요. 바로 상상력. 그리고 그 상상력을 통해 내가 되고 싶은 나를 그려보는 힘. 그게 바로 기계는 절대 따라할 수 없는 인간성의 확장입니다. 마무리, 불확실한 시대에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것. 기술은 더 빨라질 거고 세상은 더 복잡해질 거예요. 하지만 그럴수록 우리가 붙잡아야 할 건 정보가 아니라 감각이고 속도가 아니라 방향입니다. 그리고 그 방향은 나다운 상상력에서 시작돼요. 여러분은 지금 누구의 기준으로 무엇을 상상하고 계신가요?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